빌 게이츠, 워런 버핏, 마크 저커버그 세계적인 씨이오들은 어떤 책을 읽을까요? 그들이 직접 추천한 책 여섯 권 지금 공개합니다. 워런 버핏 추천 경영의 모험. 첫 번째 책은 워런 버핏이 내가 읽은 최고의 경영서라고 극찬한 경영의 모험입니다. 이 책은 기업의 성공과 실패 사례를 통해 경영의 본질을 탐구하는 책인데요. 버핏은 이 책을 통해 장기적인 경영 전략을 배웠다고 합니다. 빌 게이츠 추천 우리의 존재의 선한 왕관. 두 번째 책은 빌 게이츠가 추천한 우리의 존재의 선한 왕관입니다. 이 책은 인류의 진화와 평화를 위한 연구를 담고 있으며 게이츠는 이 책을 통해 인류의 미래를 고민해볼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빌 게이츠 추천 덩샤오핑 평전. 세 번째 책도 빌 게이츠의 추천 도서인데요. 바로 덩샤오핑 평전입니다. 이 책은 중국의 개혁개방을 이끈 덩샤오핑의 정치경제 전략을 다루고 있어 글로벌 경영을 고민하는 사람들에게도 많은 인사이트를 줍니다. 빌 게이츠 추천 아시아의 힘. 네 번째 책은 아시아의 힘 빌 게이츠가 올해의 책으로 선정한 도서입니다. 이 책은 동아시아 경제의 성장 비결을 분석하며 아시아 국가들이 어떻게 세계 경제의 중심이 되었는지를 설명합니다. 마크 저커버그 and 샐리 앨리슨 추천 High Output Management. 다섯 번째 책은 High Output Management입니다. 이 책은 인텔의 전설적인 ceo 앤드루 그로브가 쓴 경영 필독서인데요. 페이스북의 마크 저커버그와 오라클의 샐리 앨리슨 모두 이 책을 경영의 필수 가이드라고 추천했습니다. 마이클 델 추천 Hard Thing. 여섯 번째 책은 델 테크놀로지의 마이클 델이 추천한 Hard Thing입니다. 이 책은 실리콘밸리 투자자 벤 호로위츠가 쓴 책으로 경영에서 마주하는 어려운 결정과 리더십에 대해 이야기합니다. 세계적인 씨이오들은 책을 통해 배웁니다. 여러분은 어떤 책을 읽고 있나요? 이 리스트에서 가장 읽어보고 싶은 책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